시즌 개막을 앞둔 흥국생명 여자배구단의 공기가 달라졌다. 전력 재편 소식이 이어지던 어느 날 구단이 꺼낸 의외의 카드 한 장이 장내를 조용하게 뒤집었다. 이름은 박민지. 몇 년 전 프로 코트에서 서서히 사라졌던 그 선수가 단 몇 경기 만에 20득점을 몰아치며 벤치의 시선과 관중의 호흡을 한꺼번에 끌어당기는 존재로 돌아왔다. 제2의 김연경이라는 과분한 별칭이 먼저 달렸고 곧 코치진의 멘트가 뒤따랐다. 반짝이 아니다. 공을 대하는 손의 각도, 스텝의 속도, 득점 후 표정의 온도 모든 것이 예전과 달랐다. 라커룸 안에서는 주전으로 박민지를 보는 안이 오가고 팬 커뮤니티에서는 진짜 대반전이라는 말이 자연스럽게 쓰이기 시작했다. 이 반전이 더 묵직하게 들리는 이유는 박민지의 과거를 아는 사람들 때문일 것이다. GS칼텍스에서 출발해 IBK기업은행을 거쳤지만 충분한 기회를 얻지 못했고 실전 감각이 식어가던 시절엔 자신감마저 깎여나갔다. 2023에서 24 시즌이 끝날 무렵 많은 이들이 그의 커리어를 사실상 마침표로 받아들였다. 그런데 그가 다시 뛰겠다고, 다른 방식으로 증명하겠다고 방향을 틀었다. 흥국생명은 그 선택을 놓치지 않았다. 이름값이 아니라 현재값으로 본 것이다. 퓨처스 챔피언스 무대에서 첫 경기 13득점으로 존재를 알리더니 공격 성공률 35.85%를 찍으며 금세 20득점 벽을 넘어섰다. 표본이 쌓일수록 우연의 여지는 줄었다. 오랫동안 갈고 닦은 기본기, 생활 무대에서 다져진 경기 템포, 무엇보다 잃었던 자신감을 되찾은 눈빛이 스코어를 밀어올렸다. 요시하라 도모 감독의 평가도 간명했다. 레프트와 라이트를 모두 소화할 수 있는 멀티 자원, 중요한 순간 집중도가 뛰어나다. 김연경이 떠난 뒤 흥국생명은 공격 라인의 뚜렷한 구심점을 다시 세워야 했다. 정윤주, 김다은이 빠르게 성장했지만 큰 경기에서의 기복은 가끔 발목을 잡았다. 이때 들어온 카드가 박민지였다. 나이가 주는 노련함이 아니라 경기수를 통해 얻은 판단력, 상대 블로커의 손 모양을 읽고 코스를 바꿔 때리는 힘이 아닌 길로 득점하는 법. 외국인 선수 라셈과의 조합도 흥미롭다. 라셈이 중앙 오픈 사이를 넓게 배우고 박민지가 라인 크로스를 교차로 공략하면 상대 블로킹은 단번에 두께를 잃는다. 공격 축이 분산되는 순간 흥국생명은 전술적으로 한 단계 올라선다. 이 영입이 기록 이상의 의미를 갖는 이유는 박민지의 최근 이력에 있다. 프로 무대를 떠난 뒤에도 그는 멈추지 않았다. 포항시체육회에서 공격상을 받으며 팀을 우승으로 이끌었고 수원시청으로 옮겨 매경기 두 자릿수 득점으로 핵심 전력임을 입증했다. 생활무대라는 이름의 그 현장은 사실상 매주 결승전이었다.
관중과 예산은 작아도 부담은 더 컸고 그 환경에서 그는 배구를 즐기는 마음을 되찾았다. 공을 때리는 감각이 돌아오자 표정도 달라졌다. 예전엔 실수 후 어깨가 먼저 떨어졌다면 지금은 다음 공을 향해 몸이 먼저 움직인다. 흥국생명 스카우트가 그 변화를 놓칠 리 없었다. 구단은 테스트를 길게 가져가며 현재의 실력과 경기 운영 능력을 확인했고 코칭 스태프는 리시브, 블로킹 등 기본기가 안정적이고 세부 보완에 대한 태도가 훌륭하다고 정리했다. 이 선수의 현재형은 멀티라는 단어로만 설명되지 않는다. 레프트에선 와이드 스텝으로 수비의 시선을 넓히고 라이트에선 빠른 어프로치로 상대 블로커의 어깨를 미세하게 무너뜨린다. 라셈이 하이볼에서 시간을 벌면 박민지는 미들 사이를 스치듯 파고들어 한 박자 빠른 마무리로 답한다. 수비가 약점이라는 지적도 있다. 그러나 그는 약점을 숨기지 않고 바꾼다. 하루 수십 수백 번의 리시브 루틴, 블로킹 각도 교정, 서브 라인 포인트 재배치, 훈련장에서 반복되는 작은 수정들이 게임에서는 큰 차이를 만든다. 최근 연습 경기에선 단순 득점원이 아니라 동료 득점을 돕는 커넥션 플레이, 서브 리시브 가담으로 팀의 안정감을 끌어올렸다. 코칭 스태프의 평가는 간단했다. 득점 외에 가져오는 기대감이 커졌다. 흥국생명 내부의 풍경도 달라졌다. 박민지가 합류한 뒤 정윤주, 김다은과의 건강한 경쟁이 만들어졌고 훈련장의 볼 스피드는 체감될 만큼 빨라졌다. 라커룸에서 후배들이 언니, 리시브 팁 좀 더 알려주세요라고 먼저 말을 건다. 경기 중 실수가 나와도 표정 하나 변하지 않는 태도는 특히 어린 선수들에게 컸다. 과거 벤치에서 좌절을 맛본 선배가 지금은 포기하지 않는 법을 몸으로 설명하는 중이다. 이 멘탈의 교류가 전력의 밑바닥을 튼튼하게 한다. 감독의 머릿속 전술판에도 변화가 생겼다. 기존엔 외국인 주전 윙스파이커에 집중됐던 공격 루트를 한 세트 안에서도 박민지 쪽으로 몇 차례씩 분산한다. 상대 중앙 수비가 힘을 잃는 순간 팀 전체의 공격 효율은 자연히 오른다. 팬들은 이 변화를 제일 먼저 알아챘다. 홈경기 입장 발표에서 그의 이름이 호명될 때 관중석의 볼륨이 확연히 커졌다. 이 선수를 왜 지금까지 못 봤나라는 댓글이 늘었고 시즌 초반부터 원정 응원이 눈에 띄게 붙는다. 그의 이름과 등번호가 박힌 유니폼 주문량이 급증했다는 이야기도 들린다. 몇몇 팬들은 벌써 흥국생명의 비밀병기, 시즌 최대 복병이라는 별명을 붙였다. 이런 공감은 그냥 생기지 않는다. 코트 안에서 할 수 있다는 말 대신 해냈다는 장면이 반복될 때 팬덤은 스스로 이야기의 문장을 바꾼다. 박민지의 득점은 스코어보드를 움직였고 표정은 관중석의 호흡을 바꿨다. 기술적으로 들여다보면 그의 성장은 더 또렷하다.
예전에는 하이볼 상황에서 크로스로 몰리는 경향이 있었지만 요즘은 리듬을 한방 느리게 타며 라인샷을 과감하게 꽂는다. 블로커의 바깥손을 스치게 만드는 손목 스냅, 백어택 진입 시 3스텝에서 4스텝으로 전환해 타이밍을 흔드는 변화도 눈에 띈다. 세터와의 호흡 역시 개선됐다. 속공 타이밍에 맞춰 백을 찍어 올리는 페인트 점프가 살아나며 더블 블로킹을 혼란스럽게 만든다. 수비에선 낮은 자세 유지 시간이 길어졌고 사이드라인 커버 범위가 넓어졌다. 작은 디테일들의 합이 그의 현재를 만든다. 그러니 코칭 스태프가 즉시 전력감을 외치는 것도 과장이 아니다. 전술적 가치만큼이나 큰 건 상징성이다. 김연경 시대 이후 흥국생명은 누가 그 빈자리를 메우느냐는 질문을 수도 없이 받았다. 정답은 한 사람의 복제본이 아니라 서로 다른 강점을 가진 여러 명의 합으로 판을 넓히는 것이었다. 박민지는 그 퍼즐의 결정적인 한 조각이다. 클러치에서 한 점을 만들어줄 수 있는 손, 세트 후반에 상대 수비의 고개를 오른쪽으로 돌리게 만드는 존재, 라커룸에서 다음 공을 외치게 하는 목소리. 이 세 가지가 동시에 갖춰지면 팀은 안정된다. 시즌이 길수록 이런 자원이 빛난다. 무엇보다 주목해야 할 대목은 그의 자기 정의다. 과거 박민지는 기회를 못 받아 위축된 선수였다. 지금의 박민지는 스스로 도전하는 선수다. 인터뷰에서 그는 반복해서 말한다. 돌아온 게 아니라 다시 뛰기 시작한 거예요. 누구보다 먼저 체육관에 도착해 개인 훈련을 시작하고 팀 훈련 뒤에도 남아 서브 코스, 리시브 각도, 블로킹 타점을 점검한다. 하루가 끝날 때 남는 것은 근육통이 아니라 데이터다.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고 실패를 다음 루틴으로 바꾸는 법, 프로에게 가장 필요한 태도다. 이 태도는 기록보다 오래 남는다. 이제 남은 건 단 하나의 질문이다. 이 흐름이 시즌 마지막 날 어디까지 이어질까? 공격 성공률이 30%대 중반에서 안정적으로 유지된다면, 세트당 득점이 4점대 중후반을 찍기 시작한다면, 리시브 효율이 기준선 이상으로 올라선다면 박민지는 핵심 전력에서 팀의 축으로 자연스럽게 호칭이 바뀔 것이다. 라셈과의 투톱이 자리 잡는다면 흥국생명의 공격 지도는 훨씬 넓고 예측 불가능해진다. 그 지점에서 팬들이 적을 문장은 이미 보인다. 올해 흥국생명의 가장 큰 발견은 박민지였다. 결국 이 이야기는 한 선수의 컴백 스토리를 넘어 한 팀의 설계도가 바뀌는 순간에 관한 기록이다. 벤치에서 고개를 떨구던 선수가 생활무대에서 다시 웃는 법을 배웠고 프로로 돌아와 코트의 온도를 바꾸고 있다. 미담이 아니라 장면, 포부가 아니라 루틴, 운이 아니라 데이터. 박민지는 그렇게 자신의 이름으로 새 시즌의 문장을 다시 쓰는 중이다. 시즌이 끝날 때 우리는 아마 조용히 고개를 끄덕일 것이다.
돌아온 게 아니라 새로 태어났다. 그리고 흥국생명은 말할 것이다. 우리는 좋은 타이밍에 좋은 선수를 정확한 이유로 선택했다. 그 선택이 오늘의 득점을 만들고 내일의 팀을 만든다. 팬들은 그 내일을 보기 위해 다시 표를 예매할 것이다. 조명은 다시 켜지고 공은 다시 떠오른다. 박민지는 이제 코트의 한가운데서 다음 공을 기다리고 있다.